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7장 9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9절에서 16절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합니다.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척 친족 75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이번 주에 제가 좀 단톡방에다가 이번 주부터 좀 설교한 내용을 좀 미리 좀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부터 저희들이 좀 몇 주를 통해서 요셉의 생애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요셉은 너무나 유명한 성경의 인물이죠. 아마 여러분들이 주일학교를 잘 다니셨고 성경을 읽어보면 아마 여러분들은 이미 요셉의 스토리를 이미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때 제가 요셉의 설교에 대해서 좀 생각났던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청년 때에 어떤 목사님이 이 요셉에 관해서 설교했던 내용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한번 잠깐 좀 쉐어를 하고 요셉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셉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서 그 설교 제목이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이게 한 30년 전에 들었던 설교를 저도 약간 가물가물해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략 이런 내용이었던 걸 기억합니다. 설교 제목이 뭐였냐면 요셉에 가지고 설교를 했는데 설교 제목이 뭐였냐면 청년들이여 야망을 가져라. 요셉의 그 스토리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대충 이 제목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도 이 목사가 이 요셉의 스토리를 가지고 어떤 설교를 할지 이미 감이 좀 가시죠. 청년들이여 야망을 가지라. 그래서 이 설교자, 이 목사님 이렇게 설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요셉은 비전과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주셨고 요셉은 어떤 상황과 역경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켜 한 나라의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청년들이여, 우리에게 주신 비전, 우리에게 주신 꿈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주실 것입니다. 야, 그러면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뭐 70 넘고 80 넘으니 이런 설교 들어봐야 이게 나하고 상관이 없죠. 여기 계신 분 가운데 죄송하지만 청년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근데 여러분 20대 이런 설교 들으면 어떨 것 같아요? 가슴 뛰지 않겠어요? 와, 하나님이 나에 대한 비전이 있고 하나님이 나에 대한 꿈을 주셨고 하나님을 믿으면 야, 요셉처럼 내가 믿는 자로서 이 세상을 변혁하고 개혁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청년의 꿈. 그래서 요셉은 참 이렇게 설교 내용으로 많이 좀 이런 단어 써도 될까? 소비가 되었다라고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때 요셉의 스토리는 요셉이 결탄코 주인공이 아니에요. 요셉의 스토리는 그가 갖고 있던 꿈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 그가 갖고 있던 비전이 아니라 사실은 요셉의 스토리는 요셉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비전이 요셉의 인생 가운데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요셉을 통해서 뭐 한 나라의 총리가 되었다, 이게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요셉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겠지만 요셉만큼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인물도 없을 겁니다. 아마 예수님 다음 파란만장하게 살았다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을까요? 뭐 예수님보다는 파란만장한 인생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다음으로 충분히 우리는 요셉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도 고난을 알았고 그도 환난을 알았습니다. 그죠? 예. 오히려 요셉의 스토리는 우리는 끝만 강조하고 싶죠. 총리가 되었더라. 끝만 강조하면서 청년들이여 꿈을 가지라고 얘기하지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하나님 이야기예요. 하나님 이야기. 오히려 요셉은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이루는데 그냥 사용된 인물 가운데 한 명이었지 요셉의 인생이 우리에게 그렇게 드높여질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몇 주를 가지고 이제 요셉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셉에 대한 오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설교를 잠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요셉의 생애 시나리오를 쓰셨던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시나리오를 감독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연출하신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저희들의 요셉의 인생을 저희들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좀 요셉의 생애를 좀 이해하기 위해서 이 요셉이라는 인물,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뭔지를 좀 먼저 좀 생각을 해봤으면 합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좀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거, 왜 원하냐면 이 큰 메시지 틀 안에서 저희들이 요셉의 인생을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큰 틀에서 요셉의 인생을 보지 못하면 결국 그렇게 얼두당 동안 설교를 하게 됩니다. 청년들이여 꿈을 가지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실 것입니다. 이렇게밖에 설교를 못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요셉의 생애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요셉의 스토리가 갖고 있는 메시지를 먼저 좀 정리를 하고, 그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그 밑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계속해서 좀 요셉의 스토리를 저희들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가를 저희들이 보려고 합니다. 요셉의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갖고 있던 계획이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저희들이 보려고 합니다. 그때 요셉이 중요했던 이유는 뭐냐면, 요셉은, 자 이제 잘 들어보세요. 요셉은 출애굽기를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출애굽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인데, 이 출애굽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했던 계획을 먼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출애굽기가 우연치 않게 벌어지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셉의 스토리가 우연치 않게 벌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 아래서 착착착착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나시죠? 출애굽기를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이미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계획을 말씀하셨죠? 분명히 내가 너에게 자손을 줄 거다. 근데 그 자손이 살아가는 곳이 어디라고 말하죠? 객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400년이로 객이 될 거라고 말을 해요. 분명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는 압니다. 이미 우리는 성경을 갖고 있고 출애굽기의 역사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그 계획의 내용이 출애굽기를 이미 계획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출애굽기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 일을 시작하는 자가 누가 될까요? 요셉이 됩니다. 왜?
그의 자손들이 어디에 살아야 그들이 애굽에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애굽으로 들어가서 애굽에서 살아야 되는 사건이 먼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제 이 출애굽기, 아브라함에게 말씀했던 이 출애굽기의 역사를 일으키기 위해서 요셉이라는 인물을 사용해서 그를 먼저 어디에다 보내요? 애굽에 보내고 그의 모든 가족들을 애굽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건을 보면서 뭐를 보게 되죠? 아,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갖고 있던 계획을 이뤄가고 있고 성취해가고 있는 모습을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이 내용이 왜 중요하냐면 오늘 여러분들과 읽었던 사도행전에서 스데반이 지금 설교를 합니다. 그때 스데반이 구약에 있었던 아브라함 또는 지금 우리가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요셉, 그 다음에 그 뒤에 있었던 구약의 인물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모든 인물들은 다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서 하나님이 사용했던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 내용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계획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좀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이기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뭔가 빼먹을 생각만 우리가 하지 말고, 우리 자기 생각만 하지 말고, 과연 하나님은 무엇을 계획하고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지를 자녀로서 끊임없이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스데반은 지금 누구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했던 그 계획의 내용이 요셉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본문 짧게 읽어본 내용 가운데 무엇을 시작하고 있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냐면 출애굽기의 내용을 시작하고 있는 그 부분을 스데반이 설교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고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지에 대한 메시지를 저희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자, 그럴 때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하겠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자로 사용되고 있다면, 그죠? 사용되고 있다면 궁극적으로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구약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죠. 구약의 전체의 스토리, 구약의 전체의 스토리는 사실은 누구를 준비하고 있는 계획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고 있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생애에서도 누가 나타날 수밖에 없을까요? 예수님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의 스토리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고 있는 그 과정들을, 그의 생애를 통해서 이루고 있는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다면, 그 생애는 결국 누구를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냐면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사용됩니다. 청년이여 꿈을 가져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거 아니에요. 요셉의 인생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또 다른 말로 히브리서에서 제가 썼던 말은 뭐죠? 예표. 같은 말이에요. 모형, 예표. 모형. 뭐에 대한 모형. 원형은 뭐죠? 예수님. 그리고 그 모형은 원형인 예수님을 카피하고 있는 인생으로 요셉의 인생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셉의 생애가 중요한 건 요셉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가 꿈이 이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셉의 생애가 우리에게 중요한 건 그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를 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요셉에 대해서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요셉 이야기하면 그는 총리가 되기 전에 참 많은 환난과 역경과, 그죠? 고난 가운데 살아갔습니다. 그 표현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요셉은 낮아지는 인생을 살았다. 끊임없이 낮아지는 인생을 살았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참 포커스를 두기를 원하는 것처럼 그는 총리가 되었습니다. 낮아지는 인생 가운데서 뭐가 됐죠? 높아지고 있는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이 땅에서 다 잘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한없이 낮아지시고 높아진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결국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가 그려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이야말로 이 땅에서 가장 낮은 자로 살지 않았어요. 왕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낮고 낮은 인간의 몸으로 타락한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요셉이 아무리 낮은 인생을 살았어도 예수님만큼은 낮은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낮아진다라는 의미를 우리는 보게 되고 그 낮아진 인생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되며 요셉이 높아진 것처럼 예수님의 낮아짐의 절정은 십자가였고 그 십자가 후 부활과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지금 예수님이 어디에 앉아 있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왕이시며 높임을 받고 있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스토리는 요셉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에 관한 내용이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내용이라는 것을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자, 그럴 때 또 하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이 요셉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면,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그의 인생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저희들에게 보여준다면 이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도 선포가 됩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라는 의미 안에는 그저 육체적으로 그냥 예수님이 이렇게 생겼구나, 눈, 코, 입이 이렇게 생겼구나, 그런 의미로 얘기하는 게 아니죠. 우리가 예수님을 본다라는 의미 안에는 사실은 어떤 내용이 포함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다라는 의미가 포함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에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고 모형이 된다면 그의 인생은 또다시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는 또 무엇을 받게 되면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가 총리가 되어서 위로받는 게 아니라 그의 생애 가운데서 나타나는 복음 때문에, 그의 생애를 통해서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우리는 위로와 기쁨을 맛보게 됩니다. 그럴 때 그의 생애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있다면 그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다른 메시지를 전합니다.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도 요셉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무 당연하죠. 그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고 그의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면 그의 생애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모습으로도 당연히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의 생애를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 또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 얘기하면 너무나 유명했던 얘기가 뭐죠? 보디발 이야기 아시죠? 그 유혹을 떨쳐냈던 요셉. 결국 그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 성도의 삶 아니에요? 죄와 싸우고 죄의 유혹에서 싸워야 되는 성도의 삶을 요셉은 그렇게 거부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며 성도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좀 정리하자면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수님의 모형이시고 그가 우리의 예수님의 모형이라면 복음을 선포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있다면 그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요셉의 스토리가 갖고 있는 마지막 좀 메시지는 뭐냐면 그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라고 하는 주제를 가리킵니다. 참 어려운 말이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가리키신다. 예.
그때 이 하나님의 섭리, 즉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계획이 실질적으로 한 사람에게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면서 그 인생이 펼쳐지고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게 섭리라고 저희가 좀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그의 인생 가운데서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때 요셉만큼 하나님의 섭리 또는 주권이 잘 보여주는 인물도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들과 좀 잠깐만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요셉이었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요셉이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요셉이라면 참 많은 일들이 우연처럼 벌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앞으로 보겠지만 사실 요셉이 하나님으로부터, 사실 야곱으로부터 이제 이렇게 그 꿈을 봤잖아요. 꿈을 봤는데 그 꿈의 내용도 사실은 요셉은 잊어버려요. 기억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셉이 당했던 모든 환난과 그 아픔들 가운데에 그가 하나님의 모든 뜻을 알고 살았지는 않았어요. 만약에 알았다면 그가 누구였을까요? 요셉이 하나님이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겠죠. 그가 살아왔던 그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그는 그 일이 우연에 의해서 벌어졌다라고 그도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과 제가 이 요셉의 스토리의 클라이막스, 적어도 요셉하면 생각나는 구절 하나 있죠. 이 구절만큼은 아마 요셉의 스토리에서 가장 이 요셉이 어떻게 하나님께 사용이 됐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구절, 그의 신앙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그의 신앙의 고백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창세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창세기 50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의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그럴 때 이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돌이키면서 그가 살아왔던 모든 인생을 뭐라고 고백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요셉이 자신이 당한 모든 일을 다 믿고 이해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계획을 요셉은 이제서 이해를 했기 때문에, 이제서 믿어지기 때문에 그가 살아왔던 모든 역경과 환난과 아픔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지 안 믿고 있는지를 한번 저희들이 좀 이 시간에 좀 테스트를 해보죠. 자, 요셉의 고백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섭리를 잘 믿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고요. 우리 신앙을 점검해보자고. 자, 요셉이 뭐라고 이제 형제들 앞에서 <clears throat> 지금 형제들은 어떤 상태에 있죠? 굉장히 두렵고 떨립니다. 왜? 자칫하면 형제들이 요셉 앞에서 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굉장히 떨린 상태. 왜? 이 형제들은 자신들이 잘못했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리고 혹시 요셉이 복수할까 봐, 나를 팔았던 이 형들 내가 다 죽여버려야지, 이런 마음 가질까 봐. 자, 그러면서 이제 요셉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당신들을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이거 팩트예요, 팩트 아니에요? 이건 팩트예요. 자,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자들은요, 팩트를 봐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 그래서 팩트가 뭐 바뀌지는 않아요. 형제들이 팔았던 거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근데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자들은요, 이 팩트로만 자신의 인생을 보지는 않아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와 섭리를 믿지 않는 자의 차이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지 않는 자들은요, 자신의 불행을 다 뭐야? 남 탓합니다. 다 남 탓해요. 내 불행은 내가 결혼을 못해서, 내 불행은 저 사람 만나서, 내 불행은 이 사람 만나서, 내 불행은 대통령 때문에, 내 불행은 돈이 없어서, 내 불행은 교회 때문에, 내 불행은 뭐 때문에, 내 불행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섭리를 못 믿는 자들은 끊임없이 남 탓합니다. 남 탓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의 섭리를 못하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못 보니까, 그 큰 하나님의 손길을 못 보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남 탓을 합니다. 그게 틀렸나요? 팩트예요. 그 사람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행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결혼을 잘못해서 불행할 수 있어요. 그죠? 돈이 없어서 불행할 수 있어요. 팩트예요, 아니에요? 팩트예요. 그건 팩트예요. 그러나 섭리를 믿는 자들은 그렇게만 내 인생을 분석하고 받아들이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남 탓하고 있다면, 남 탓만 하고 있다면 남 탓만 하고 있다면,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라고만 이해를 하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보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잘 못 믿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봤으면 합니다. 분명히 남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섭리를 믿는 자들은 뭐예요? 내 인생을 하나님이 섭리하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자들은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억울할 거 없어요. 억울할 거 없어요. 억울할 거 없어요. 남 탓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무슨 생각을 할까요? 억울해. 내 인생 너 때문에 망쳤으니까. 뭐예요? 끊임없이 뭐예요? 억울해. 근데 요셉의 인생을 보면 억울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누구보다 억울하다면 요셉만큼 억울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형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억울해, 안 억울해요? 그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했어요. 믿었어요. 무엇을 하나님이 이루려고 하는 걸 믿었어요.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억울하지 않아요. 억울하지 않아요. 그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억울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억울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금까지도 인도했는데 남 탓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잘 못 보기 때문에 남 탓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우리가 받은 상처에 그냥 이렇게 우리가 받은 상처에 그냥 뭐라 그럴까, 그 안에 살고 있다면, 그냥 내가 받은 상처, 남들이 나를 힘들게 했던 그 기억만 남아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잘 이해 못하고 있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은 그 모든 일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 아픔이 결국에는 여러분들을 복음을 믿게 하는 동력이 되어요. 복음을 믿게 하는 동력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남편, 부인, 정치가, 사회, 여러분들을 억울하게 했던 그 모든 일이 결국에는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나에게 위로를 줄 수 없다라는 결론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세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이걸 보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많은 경우 요셉에게만 포커스를 둡니다. 요셉은 억울했죠. 억울했죠. 억울한 쪽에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최고의 수혜자는 누군지 아세요? 이 스토리의 최고의 수혜자는 누굴 것 같아요? 최고의 수혜자는 사실은 형제들이에요. 요셉은 어마어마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 어쨌든 총리가 되었지만, 요셉이 총리가 돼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자들은 사실 누구예요?
형제들 아니에요, 솔직히? 그러니까 저는 이 스토리를 보면서 아, 요셉이 주인공이 아니었고 사실 이 고백의 주인공은 정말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자들은 요셉에게 잘못한 이 형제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마치 이 요셉이 고백하는 이 내용을 보면 마치 주인공이 누가 되는가 보면 형제들이 주인공이 아닌가. 왜? 가장 큰 수혜를 받았으니까. 근데 제가 왜 형제들 이야기를 할까요, 여러분? 제가 왜 요셉 얘기하다 형제에게 더 포커스를 둘까요? 그 형제가 누굴까요, 여러분? 그 형제가 누굴까요? 여러분과 저예요. 여러분과 저예요. 형제들은 요셉을 팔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죽였어요. 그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못한 것 때문에 우리가 가장 큰 수혜를 받았다니까요. 아세요? 여러분과 제가 잘못한 걸로 인해서 가장 큰 수혜를 받는 자들은 우리예요. 야, 이것만큼 이제 덤으로 받는 복이 어디 있습니까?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죠. 잘못을 했으면 벌을 받아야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때문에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큰 수혜자예요. 가장 큰 수혜자. 형제들이 가장 큰 수혜자예요. 야, 그럴 때 이 말씀은 저에게 너무나 큰 위로가 되고 여러분들에게도 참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억울함도 섭리를 이해하면 덜 억울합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큰 위로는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잘못된 결정을 할 때도 참 많아요. 잘못된 결정할 때 참 많죠. 그 잘못된 결정으로 인한 열매를 맺고 우리가 살아.